다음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재산 금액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계산을 했습니다. 그리고 기본 공제까지 받았네. 5천만 원까지. 근데 옛날에는 이제 이런 제도가 없었는데, 야, 이 재산이 내가 10억짜리 갖고 있는데, 여기 대출이 있단 말이야. 대출이. 그 대출은 내 돈이 아니지 않냐. 그러면은 이걸 내 재산이라고, 그건 은행에 줘야 될 돈인데 그걸 내 재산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냐. 이걸 좀 빼줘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? 그리고 자, 월세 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전세보증금 100% 뭐 이 자기 돈으로 들어가시는 분도 있겠지만, 전세보증금 뭐 대출 받아가지고 전세 들어가시는 분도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전세보증금도 다 내 돈이 아닌데, 이 내 돈이 아닌 전세보증금 전체 금액에다가 대출금이 거의 70%인데 거기에 100%를 잡아가지고 이 재산금액을 산출해버리면 좀 그렇지 않냐, 솔직히. 이거 다 은행 돈이다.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좀 약간 감안을 해준 게 국가에서, 그래? 너 집 살 때 대출이 있었단 말이지? 그러면 그 대출 금액 그거 좀 빼줄게. 그리고 너 월세 들어갈 때 그 전세보증금 빌렸단 말이야? 그럼 그 전세보증금이라는 이런 것들 좀 평가해가지고 일정 금액을 빼줄게. 그래서 생긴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뭐냐? 주택금융부채 건강보험료 공제라고 하는 겁니다. 주택금융부채. 주택을 사거나 아니면 주택을 임차를 했을 때 금융부채, 은행에서 돈 빌린 거 있을 거 아니냐. 그거를 건강보험료 지역가입자 계산할 때는 좀 빼줄게. 그래서 보험료 부과점수에서 제외시켜 줄 테니까, 좀 깎아줄 테니까 고려해라 이겁니다. 근데 주택금융부채가 있다고 해서 다 빼주냐? 집이 10채가 있는 사람이 한 100억이라는 재산을 갖고 있으면서 대출이 30억이다. 그 사람 30억 깎아줘야 되냐 이겁니다. 전세를 갖다가 한 50억짜리 살고 있는 사람이 대출을 20억을 받았다. 그러면 그 20억에 대한 대출 이자만 해도 상당하겠죠. 그걸 빼줘야 되냐? 돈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혜택을 보면 안 될 거 아니냐. 또 나는 그것도 문제점도 있을 수 있겠네요. 그래서 국가에서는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라 이거 네가 집을 샀든 아니면 임차를 했든 조건이 있다. 조건이 있다 이겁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네가 주택을 구입하거나 임차하기 위해서 금융회사 등으로 대출을 받고 그 사실을, 자, 이거 중요합니다. 공단에 통보하는 경우, 내가 이게 있습니다. 이 집을 사면서 이 집을 빌리면서 이렇게 임차를 아니 그 돈을 빌렸습니다. 은행에서. 이거를 공단에 통보해야 됩니다. 공단에 알려줘야 공단에서도 깎아주겠다는 거예요. 이 귀찮아서 공단에 통보를 안 했다? 안 해줍니다. 그래서 꼭 공단에 통보하셔야 돼요. 꼭 통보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절차, 요걸 좀 자동으로 해주겠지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네. 지금까지는 여기 적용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걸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공단에 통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통보를 했을 때 그 대출 금액을 평가하는 방법에 따라서 네, 제외시켜주겠다는 거거든요. 요거 꼭 명심하시고요. 자, 그러면 무조건 해주는 게 아니다. 일단 공제 대상 이 지역가입자, 지역가입자가 어차피 이거 받는 거니까요. 지역가입자도 요건이 있습니다. 무조건 다 해주지 않는다 이겁니다. 그 문제 보겠습니다. 일단 1세대 1주택자여야 된다 이겁니다. 1세대 1주택자, 집이 한 채만 소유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대출을 받은 사람들은 당연히 집이 없겠죠. 1세대 무주택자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도 있겠죠. 내가 집이 한 채 있어요. 딴 데가 전세 삽니다. 그 집은 임대소득을 받고, 네, 빌려주고 나는 가서 전세 살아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월세에 대해서 해줘야 되냐 이거죠. 안 해준다 이겁니다. 그 사람은 1세대 1주택자 보유한 것으로 봅니다. 보유한 거. 그래서 보유했을 때 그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은 것만 해주지 월세 받기 위해서도 대출을 받았다? 이건 안 해줍니다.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. 조건이. 그리고 자, 그러면 1세대 1주택자 하더라도 무조건 다 해주냐? 아닙니다. 일단 금융회사로부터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야 됩니다. 소유자가. 근데 소유자 꼭 소유자가 해야 되냐? 근데 뭐 대출은 뭐 배우자 이름으로 받았다거나 뭐 어머니 아버지 이름으로 받았다거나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런 사람들도 네, 포함을 시켜준다 라는 것이고요. 그다음 주택은 자, 이 집을 갖다 샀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주택을 소유권을 취득한 날이 있겠네요. 전입신고 할 거 아니에요. 네. 전입신고 한 날이나 취득한 날, 이 둘 중에 빠른 날로부터 오늘 만약에 내가 대출을 갖다가 전입신고를 했다. 취득을 했다. 그러면 3개월이네. 네. 지금 오늘이 며칠입니까? 오늘이 9월 20일 아닙니까? 그러면 한 6월 20일부터 10, 11, 12, 12월 20일. 네. 이 사이, 이 6개월 안에 받아야만 된다 라는 거예요. 그걸 넘어가 버렸다. 그러면 네가 이 집을 사기 위해서 대출받은 건 아닌 것 같은데? 라고 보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러면 1세대 무주택자들, 나 집이 없어. 이분들도 조건이 있습니다. 네, 임차인이 돈을 빌리는 사람이 물론 뭐 배우자나 직계존속이 빌려도 되고요. 금융회사로부터 받아야 되고요. 마찬가지입니다.
임대차 계약서상의 입주일하고 네, 전입일 중에 빠른 날로부터 3개월 이내니까요. 전후 3개월이니까 마찬가지겠죠. 즉 사는 거하고 네, 똑같이 네, 이렇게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런 조건이 맞는 사람이고 또 뭐가 맞아야 되냐? 자, 그 주택을 샀겠죠. 근데 100억짜리 사면 되냐? 안 된다는 겁니다. 공제 대상 주택의 요건도 있습니다. 집을 갖다가 산 사람은 자, 어떻게? 주택 기준시가, 공시가격의 60%. 이건 이제 집으로 따지면 재산세 과세 표준이겠죠? 네. 지금 주택 기준시가, 요게 이제 그 주택담보대출 등을 받아서 구입한 재산 과세 표준이 주택 기준시가가 지금 현재 5억이거든요. 5억. 5억. 네. 5억에 60%, 3억 원 이하야 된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공시가격으로 따지면 5억 원, 재산세 과세 표준으로 따지면 5, 6은 30, 3억 원 이하야 된다. 이 넘어가 버리면 그 사람은 1세대 1주택자라 하더라도 안 해준다라는 거고요. 그다음에 주위에 없는 사람들, 임차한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 보증금하고 월세 금액이 100억이야. 안 해주겠다 이거예요. 자, 5억 원에 30%, 5억 원에 1억 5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. 이건 아까 임차주택의 보증금과 월세금을 평가했잖아요. 보증금 플러스 월세금액 곱하기 40. 이 평가했죠. 그 다음에 거기에 30% 평가했죠. 네, 이 평가한 금액이 1억 5천만 원 이하일 때만 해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다 벗어났다 그러면 안 해주겠다. 이거니까요. 여기 맞아야 된다. 무조건 해주는 건 아니다. 그러면 이 조건이 다 맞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공단에다가 이제 통보를 해야 된다 그랬죠. 자, 통보를 했어요. 그럼 얼마 해줄 거냐? 자, 평가 방법이 있겠죠. 자, 대출 금액은 이렇게 평가합니다. 1세대 1주택자는 자, 일단 대출 금액의 60%, 주택담보대출 금액이 뭐 한 1억이다 그러면 1억에 60%가 있겠죠. 1억에 60%. 그러면 얼마입니까? 6천만 원이죠. 재산세 과세 표준이 한 2억 갑니다. 그럼 2억 있겠죠? 그 다음에 5천만 원. 그러면 얼마? 6천만 원, 2억 5천만 원. 가장 작은 거 얼마? 5천만 원 빼주겠다 이거네요. 5천만 원. 그러면 아까 기본공제도 재산금액에도 5천만 원 빼줬잖아요. 그거 5천만 원, 이거 5천만 원 해주면 1억. 네, 재산세 과세 표준이 1억 이하인 분들은 재산에 대한 보험료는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. 이렇게 계산을 한다는 거고요. 그다음 무주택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보증금 담보대출 금액 1억을 빌렸다. 1억에 30%. 그러면 1억에 30%면 3천만 원과 보증금이 만약에 뭐 한 2억이었다.
그러면 2억에 30% 6천만 원, 6천만 원과 3천만 원 적은 거, 네, 3천만 원 빼주겠다 이겁니다. 이렇게 이 계산 방식에 의해서 이렇게 빼주겠다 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역가입자가 어떻게 해서 지금 보험료가 부과가 되고, 그다음에 보험료 부과 점수라는 게 있는데 이런 부과 점수가 어떻게 계산이 되고, 그다음에 소득은 어떻게 계산되고, 재산이나 자동차는 어떻게 계산이 되고, 그다음에 거기에 내가 주택을 샀으면은 그 돈 빌린 게 있을 텐데, 또 월세를 살게 되면 월세 보증금을 빌려왔을 텐데, 그런 주택금융부채가 또 건강보험료에 또 어떻게 영향을 미쳐서 공제가 되는지 이거 봤습니다.